고소민 참 맛있습니다, 여러분. 최근 들어서 제가 먹고 있는 과자 중에서 다시 먹어도 맛있는 과자가 바로 이 고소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것은요, 바로 이 미러링 하는 거를 알려줄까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지금 캐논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캐논 카메라에서 미러링을 지금 이용해서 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지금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가 궁금해서 여러분들은 들어온 게 아니겠죠. 제목을 딱 봤을 때 어? 뭔가 센 거야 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오늘 영상은 어그로가 될 수도 있고 어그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냥 저의 생각을 좀 전달을 오랜만에 해보고자 오늘 카메라를 이렇게 켰어요. 자, 2주가 지났습니다. 제가 2주 전에 용찬우님에 대한 의견을 말하는, 뭐 누군가는 저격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과거의 이야기를 꺼내서 되게 찌질하게 그분을 이렇게 좀 언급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그분께서 저에게 전화를 주셨고, 그리고 월요일이 됐을 때 즉각 고소가 들어간다 라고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와서 넌 이제 큰일 났다, 넌 이제 용찬우한테 혼났다, 이런 분들도 있던 반면에 또 응원을 주셨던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2주가 지났고요. 저는 지금 고소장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인터넷이랑 뭐 모바일로 이렇게 저의 그런 조회를 해봤는데 아직까지 접수된 고소장은 없는 걸로 나와 있어 가지고 혹시라도 고소를 했거나 취소를 했거나 좀 이런 사실 여부를 좀 묻고 싶어 갖고 오늘 영상을 좀 킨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부분은 별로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고소가 만약에 들어온다면 또 그만큼 제가 또 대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사실 2주 동안 제가 용찬우님에 대해서 이제 많이 관찰을 하고 그동안 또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런 것도 막 여러 가지 유추를 해보니까 좀 뭐랄까 애증이 생겼다고나 할까요? 약간은 용찬우님의 그런 생각을 한번 제가 감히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사과하실 성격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또 지금 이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나가실지 사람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뭐 어떻게 감히 어떻게 조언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하나의 그냥 제안 혹은 아이디어라도 하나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영상은 편집은 없을 거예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누군가 들어줬으면 좋겠고, 또 누군가 봐서 재미가 없으면 영상을 안 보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뭐 클릭했으니까 끝까지 봐야겠죠. 일단 뭐 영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야기 듣는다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저도 이제 뭐 인터넷에서 그 사이버불링이라고 하나요? 뭐 그런 이야기들을 저도 이제 검색을 해보고 했는데, 저는 일단 저의 과거에 대해서 저도 이렇게 오늘 제 채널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서 사과를 드릴 건 드리고 해명할 건 또 해명을 하고, 어쨌든 뭐가 됐든지 간에 용서를 빌어야 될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함을 더 전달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작년에 제가 그 되게 안 좋은 일을 겪었어요. 근데 뭐 그 일은 제가 추후에 이야기를 할 거고, 왜냐면 이런 것들이 다 약점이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약한 모습 이런 걸 좀 보여주면 안 된다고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제가 유튜브를 여러분들 알다시피 되게 오래 했었고, 되게 별로 성과 없이 그냥 취미 삼아, 그냥 재미 삼아 좋아서 이렇게 많이 만들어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중간에 뭐 제가 잘못을 한 과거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저도 사람인데 저도 뭐 잘못 없이 뭐 착한 척만 하고 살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죠? 저에게도 분명히 나쁜 모습이 있고요. 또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는 모습이 있을 거고, 저로 인하여 상처받았던 분들도 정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그런 분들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먼저 사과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얘기를 사실 다시 꺼낼 줄을 몰랐어요. 제가 몇 년 전이죠? 한 5년 전에 우리 그 유튜버 지금 우리 활동 중이신 우리 한세상 형님 채널이 있는데, 그 형님이 저를 되게 예뻐해 주셨어요. 유튜브 하시면서 저에 대해서 응원 메시지도 주셨고, 저에 대한 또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하셨는데, 그 당시 제가 이제 교육을 했던 게 그 비아토르님과 같이 교육을 준비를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이제 뭐 그 전에 자영업자들을 위한 인터뷰 이런 거에서 출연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하는 분야가 인터뷰에서 얘기가 나오게 됐고, 그렇게 해서 좀 고가의 교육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거기에 대한 뭐 자세한 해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때 좀 저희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이 들었고, 저는 좀 교육의 가격을 낮춰서 좀 여러 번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입장을 내세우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돈 계산이 되게 빠르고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전문가다 보니까 괜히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저는 교육을 좀 더 잘 만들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그때는 이제 스마트폰, 뭐 아이패드 이런 걸로 영상 편집하고 만드는 거, 유튜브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패드까지 껴서 그 가격을 하면 어떻겠냐라고 이제 해서 교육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뭐 한 달, 두 달, 뭐 석 달 정도까지 시간을 보태면서 정말 많이 다들 열심히 했었고, 좋은 성과가 나신 분들도 있었지만은 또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 너무 그 금액 자체가 비쌌다는 이론들이 있었는데, 저도 그러면서도 제 욕심이 좀 컸었던 것 같아요. 저도 뭐 돈을 벌고 있지만 뭐 큰 돈 한 번에 뭐 많이 번다 뭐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돈에 대해서 그냥 맡기고 제가 좀 더 관여를 더 했었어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사실 지금에 와서 생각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 이미 또 잘못을 했던 걸로 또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해서 주변 분들에게 좀 불편함을 줬거나 좀 제가 했던 행동들이 아무튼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해보려고 했던 건데 그게 또 너무 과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일단은 그분과는 연락을 끊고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이후에 뭐 제가 하고 싶은 일, 제가 하고 싶은 영상, 제가 할 수 있는 교육 뭐 여러 가지 하면서 많이 자숙하며 그러고 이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그때 이제 아까 말했던 한세상 형님의 이야기가 또 한번 나오는데, 저는 사실 영상에 대해서 뭐 저격을 한다거나 막 어그로를 끈다 이런 거를 잘 몰라요. 왜냐면은 제 채널을 봐서 아시겠지만 정말 이 채널이 재미도 없고 못 떴잖아요. 그리고 많은 뭐 유튜버들이 이렇게 자기 이야기하고 할 때 저는 막 실패 유튜버 이런 거 해가지고 되게 막 힘들고 그랬는데, 수익도 안 나도 그냥 영상이 되게 재밌었어요. 순수하게 그냥 어디 가서 땅상 얘기했던 거는 기록은 기억을 남긴다, 이게 제 이제 참 잘 쓰는 말이었는데, 그냥 기록하고 산다는 것 자체가 되게 저는 좋아서 그냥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사고 또 뭘 이렇게 또 즐기며 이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했는데, 성과가 너무 없다 보니까 사람이 주변에 이제 같이 달리기를 하더라도 누구는 막 빨리 지나가고 누구는 뭐 천천히 가고 누구는 또 오래 달리고 이러는 건데, 저는 지금도 오래 달리기를 아마 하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서 막 질투가 안 난 건 아니에요. 사실 잘 되는 사람들이 질투가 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저의 그 마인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심내지 말고 오늘 운을 바라지 말고 그냥 정도를 걷자. 그냥 네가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열심히 하자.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다른 분들 막 이제 유튜브 하면서 구독자도 막 많이 모으고 하는 방법도 막 알려주고 알고 했는데, 어쨌든 저는 어그로를 끌려고 한 건 아닌데, 그때 당시 제가 한세상 형님을 좀 질투를 했었던 건 너무 갑자기 갑자기 훅 잘 되시고 막 여러 가지 후원이라든가, 그때는 후원 이런 것들이 사실 많이 정착되지 않았을 때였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막 어디 가서 약간 좀 지금 말하면 약간 좀 제가 건방지지만 연예인병에 걸렸나 이런 생각을 좀 해서 그때 제가 좀 실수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때 저희 교육을 받았던 분들이 또 제가 그렇게 하니까 그냥 뭔가 그 우리 그 어그로라는 어떤 그런 용어에 또 이렇게 같이 휩쓸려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뭐가 됐든지 간에 그것도 제 불찰이고 저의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제가 그런 것들을 더 말리고 더 하지 못하게 더 강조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제 편 들어주는 것 같아서 약간 기고만장하고 제가 가만히 있었던 것 자체가 상당히 잘못된 행동이었고 지금에 와서는 되게 부끄러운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이후에 제 사과문도 올렸고 제 채널에서 아무튼 형님께 또 건너 건너 지인이 있어가지고 사과의 인사를 전달을 이렇게 하고 또 풀었다고는 하지만 혹시라도 이 한세상 형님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 정말 형님 정말 정말 죄송했고요. 정말 그때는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지금 하시는 유튜버 잘 보고 있고요. 그리고 형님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유튜브 활동하시면서 이렇게 세월 계속 이렇게 잘 보내시는 거를 정말 응원하겠습니다. 그냥 한 명의 동생으로서 한 명의 구독자로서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용서가 되고 뭐 풀리고 사실 뭐 이런 거 없을 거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는 진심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저도 과거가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숨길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용찬우님한테 사실 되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사과를 혹시 할 수가 없다면 감사함을 좀 전달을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용찬우님 덕분에 유튜브에 대한 열정이 다시 살아가지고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물론 그 전에도 제가 하던 일이 있었고 저도 막 우울증에도 빠지기도 했었고 참 왜 안 될까라고 하며 유튜브도 사실 포기한 상태였는데 어쨌든 저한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준 건 맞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달을 하고 싶었습니다. 뭐 내용이 뭐가 되었든지 간에 그래도 돌이켜 보면은 제가 열심히 살 수 있도록 에너지를 주셨던 어떤 그런 원천이 되어 주셔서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좋은 쪽으로 풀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잘 풀어갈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고소를 하셨다니까 저도 그 고소장이 왔는지 안 왔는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괜히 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고소장이 와가지고 또 법원 가서 또 막 얼굴 붉히고 뭐하고, 물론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 전에 중간 단계로 또 제 이야기를 던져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이게 또 그냥 제가 생각하는 행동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용찬우님께서 구독자분들과 또 자신을 편을 들어주는 모든 분들, 혹은 정말 지금까지 채널 7년 동안 하시면서 열심히 하셨잖아요. 그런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좀 나누는 영상을 하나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반성 이런 거는 제가 감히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그래도 감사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분들에게 좀 인사를 좀 드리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대단하시고 그런 일들이 되게 어렵고 되게 안 해봐서 쑥스럽고 그럴 수 있는데, 성공은 실패의 어머니다. 너무 당연한 말이 있잖아요. 저도 실패했던 삶을 살았고 지금도 사실 그런 생각은 변하지는 않습니다. 아직도 실패도 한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최근에 느꼈던 바로 그래도 되게 행복하고 많은 좋은 분들도 알게 되었고 또 힘을 주시는 분들, 여러 말씀을 주시는 분들, 뭔가 제 뒤에 방패막이 돼주시는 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해야겠다라는 게 열심히 살고 열심히 영상 만들고 또 좋은 마인드, 좋은 생각 이런 것들을 전달을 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컨텐츠의 전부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과거에도 사실 달라질 건 없는데 저는 앞으로도 아마 이 제 채널은 그냥 좋은 생각일지는 몰라요. 누군가에게 나쁜 생각일 수도 있지만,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들, 오늘처럼 이렇게 무엇을 생각하고 사는지, 또 내가 세상에서 어떻게 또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냥 조금이라도 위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채널로 저는 만들어 가고 싶거든요. 그런 의미로 용찬우님께서 지금 고소를 하시고 또 여러 사람들과 이게 각을 세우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언제까지 그러다 보면은 되게 피곤해질 거예요, 본인이. 그리고 아버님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집에서 또 많이 건강도 또 챙기시고 지금 또 날씨도 덥고 많은 스트레스 받고 있을 텐데 최소한 부모님에게 걱정을 덜어드리는 것도 저는 되게 멋진 남자의 어떤 행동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하고의 어떤 옳고 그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기다리고 있지만 혹시라도 그 마음이 풀려서 그런 부분들을 안 하고 그냥 서로 모르는 사람이었던 것처럼 그렇게 지내신다면 저는 그렇게 지낼 생각이고요. 그게 아니라 뭔가 시시비비를 가려야겠다, 억울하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게 또 옳고 그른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마이크 뒷부분? 아씨, 마이크 꺼졌네. 어떡하지? 또 찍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립싱크 할까? 어떡하지 이거? 뒷부분에 말 존나 멋있겠는데. 아씨, 좆됐다. 씨.
영상하는 사람들은 진짜 겁나 귀찮아요, 여러분들. 이게 폼 다 잡고 이게 딱 컨셉 딱 했는데 또 찍어야 돼. 아니 처음부터는 아니고요. 아까 말 이어가자면은 아무튼 저는 용찬우 씨가 지금 많은 분노도 있을 것이고 또 많은 생각과 많은 고민과 앞날에 대한 여러 걱정, 진짜 복잡한 생각들이 참 많을 텐데요.
여러 생각들 중에 가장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그 먼지 묻을 땐요, 빨리 털면은 먼지가 이렇게 어느 정도 털려요. 그리고 또 얼룩이라든가 이런 거 이렇게 몸에 딱 붙으면 세탁을 해갖고 빨고 막 그렇기도 하거든요. 오래 가지고 있을수록 아마 본인 스스로가 제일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과를 하는 거는 제가 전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냥 찬우님의 구독자, 찬우님을 좋아하시는 분들, 찬우님을 지지하는 분들에게는 최소한 고맙다, 감사하다라는 말들은 좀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번씩 감정이 한 발자국씩 움직이다 보면은 그게 시작이 돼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고, 또 나쁘게 생각을 하면 또 나쁜 쪽으로 또 갈 수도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사실 더 나빠질 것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다 바라는 건 그럴 거예요. 조금만 더 내려놓고 조금만 더 다가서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다른 걸 인정하고 살면 돼요. 저도 살면서 참 많은 실수하고 살았지만 저와 다르다고 그게 적은 아니더라고요. 적으로 사람을 두고 그러면 나중에 진짜 적이 돼서 만나게 되는데, 적도 편이 되고 또 편도 적이 되고 그런 게 또 사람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또 사람들도 저를 언젠가 또 싫어할 수도 있고, 또 저를 싫어했던 분도 언젠가 저를 또 좋아해 줄 수도 있고, 그냥 살다 보면 내가 어떻게 사는 방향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또 결정되기도 하고 변하기도 하니까 그냥 아무튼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영상도 사실 오랫동안 안 하면 감각을 잊어버려요. 카메라 앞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안절부절 하기도 하는데, 충분히 지금까지 카메라 앞에서 많은 끼를 발산도 하셨고, 또 그리고 많은 영상도 만들고 또 많은 활동도 했고 많은 말도 했으니까 그런 것도 이미 엎질러진 물 다시 담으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사과도 당장 하지 말고요. 그냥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운 사람들 한번 다시 돌이켜보고, 지금의 용찬우란 사람이 있기까지 그래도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또 존재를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꼭 전달을 하는, 진심을 담아서 전달을 한번 하면 어떨까라는 게 저의 아까 그 끊어진 영상의 뒷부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말을 그렇게 잘 못해요. 멋있는 말, 어떤 인용 이런 걸 잘 못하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막 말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아줬으면 좋겠고, 설마 또 이 영상이 뭐 또 고소감이 되거나 뭐 이 영상이 또 기분이 나쁘거나 뭐 나를 또 이게 뭐 너무 그렇게 생각했다 그렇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지금은 앞으로 제가 뭐 패러디도 할 거고요. 생각나는 대로 어쨌든 저는 뭐 열심히 제 활동 할 거니까요. 서로 앞으로 관심을 두지 않아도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저랑 끝까지 가겠다고 하시면 저는 끝까지 갈 거고요. 그리고 뭐 그냥 좋게 다 흘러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저한테 뭐 DM이 됐든 메일이 됐든 아니면 뭐 문자가 됐든 뭐가 됐든 저랑 뭐 딱히 풀 거 없으면 그냥 안 보내셔도 되는데요. 최소한 본인이 어떻게 지금 뭐 할 건지 패를 안 까는 걸 수도 있지만 건강한 모습으로 그냥 잘 헤쳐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다시 한번 용찬우님께 감사드리고 그 덕분에 또 신규로 이렇게 가입해 주신 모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극적인 걸지 뭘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것들 이렇게 그냥 얘기하고 그냥 여러분들이 제 채널 보고 좀 즐거움을 좀 많이 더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괜히 뭐 이상한 거 막 슬프고 뭐 복잡하고 이런 거는 다른 데서 많이 있으니까 그냥 제 채널에서는 사는 이야기, 그냥 주변 이야기 이런 거 들으면서 좋은 생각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저도 노력을 할게요. 뭐 아무튼 용찬우님께서 고소장 보냈다고 했으니 뭐 보냈나? 보냈었으면 답장 써야지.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 다시 나와가지고 이렇게 찍으려니까 무슨 말 하는지도 제가 모르겠네요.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내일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